안녕하세요. 발표자 김주연입니다. 저희가 참여한 공모전인 2020 정원드림 프로젝트에서 지금까지의 과정과 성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2020 정원드림 프로젝트란 저희가 설계한 정원의 판넬과 제안서를 바탕으로 1차 선정을 받아서 정원 작가님과의 멘토링을 통해 정원 설계를 보완하고 직접 실제 시공과 관리를 수행해 볼 수 있는 공모전입니다. 현재는 마지막 단계인 시공 단계를 진행 중입니다. 먼저 선정 전의 1차 설계의 모습입니다. 저희 대상지는 충남 아산의 아동양육시설 앞 부지인데요. 이용자가 아동양육시설의 아이들로 뚜렷한 그런 대상지입니다. 아이들을 위주로 설계를 하였고요. 주제도 그에 따라서 아이들은 하늘을 본다 라는 뜻의 줄임말 아하에 아이들이 자연을 통해 배움을 얻을 수 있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담아 깨달음의 소리인 아하 정원이라는 주제를 잡게 되었습니다. 1차 설계는 조경수와 시설물의 비중이 큰 설계였는데요. 선정 이후 변수가 생겨서 설계를 모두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용도가 밭이라는 제약을 후에 발견하여서 아산시청과 주최 측 협의 후 시설물을 최소화하고 약용, 식용, 허브, 과실수로 구성한 자연적인 모습의 정원을 설계하게 되었습니다. 보시면 교목, 관목은 대추, 사과, 살구, 포도 등 모두 과실수로 이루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평면도를 보시면 공간은 크게 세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공간 1에서 3까지 놀이시설에서 점점 자연적인 숲의 모습으로 변하는 설계를 보여주려 하였습니다. 자세한 스케치의 모습입니다. 위에서부터 조감도, 세 가지의 공간별 스케치, 세부 스케치의 모습입니다. 현재는 이 디자인으로 9월 5일까지 시공을 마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